네. 아, 네, 수고하세요.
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토바이 될 데도 없네. 오토바이 될 데도 없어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장동차. 안녕하세요. 이거 세 개 다예요. 네. 수고하세요. 와, 씨. 조졌다, 이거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팡아, 팡아. 니가 이래지 뭐야, 너. 내가, 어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정권 배달을 내가 하고 싶어서 팡이를 하는 건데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러면, 일 대랑 차이가 없지 않나? 어디야? 어디야, 이거? 교촌치킨. 교촌치킨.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 목적지 부근입니다.
음, 씨, 버스가 되게 무서워, 무서워.
안내를 종료합니다.
교촌치킨, 저기 있다. 으짜! 안녕하세요. 쿠팡이츠입니다. 네네. 네. 아, 아, 두 개예요. 네. 수고하세요. 맛있다. 여러분들 이거 조진 것 같아요. 삼 배차인데 간단한 게 이거 다 두 개, 세 개씩이야. 씨. 조졌어, 이거. 아, 씨. 미치겠네. 와, 이거 씨, 조진. 아, 씨. 어쩌나, 이거. 아씨. 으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와, 진짜 멘탈 나가는데 이거.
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래, 이거 배달 거리라도 가까워야지. 야, 이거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계속 주면 어떡해. 팡아.
잠시 후 버스 전용차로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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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버스 미쳤쥬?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이거는 합쳐서 합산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십만 원 안 되니? 한 메뉴가 십만 원이어야 되니?
오백 미터 앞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이거 난촌에서 이거 뼈를 묻게 생겼구만. 난촌에서 뼈를 묻게 생겼어. 어쩌?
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어머나, 놀래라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어린이집 차들이 더 무식하게, 더 무식하게 박는 줄 알았네.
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근데 뭔가 좀 낌새가 있었어.
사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좀 유턴할 것 같은 낌새가 있었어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그래도 그 사람이 나를 봐서 속도를 줄인 거지. 저 못 봤으면 그냥 돌았습니다.
잠시 후 삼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면은 잘 하면 섰고, 아니면 박았겠죠? 저 빨리 한 개라도 덜어내고 싶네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이거 세 개 싣고 가려니까 빡빡하네, 빡빡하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
유배지로 왔지만 그래도 십 분이면 간다.
연결되었습니다.
십 분이면 간다. 자, 집 주변으로 가봅시다. 콜을 주면 가고, 콜 안 주면 집에 가고.
확실히 아홉 시가 지나니까 귀신같이 사라져요. 귀신같이 사라져. 응? 콜이 귀신같이 사라져요. 아, 따라. 정확하대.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뭐 전업 하시는 분은 모르겠지만 부업을 하신다, 주말이다, 그냥 전피, 이제는 뭐 피크인지도 모르겠다만 하여튼 전피 딱 열한 시에서 열한 시에서 두 시 일단 집에 와요. 집에 와. 집에 와서 밥 먹고 뭐 화장실 가고, 그 다음에 그 저피 한 다섯 시, 다섯 시부터 여덟 시 딱 세 시간, 전피 세 시간, 저피 세 시간, 요 정도만 하루 여섯 시간만 타도 한, 하하, 얼마나 벌까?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한 십만 원을 벌 수 있지 않을까. 물론 저는 못합니다. 저는 개초보기 때문에. 이런 거 보면은 조금 뭐 사무실 소속이나 뭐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뭐 어디가 괜찮다더라, 이게 팁을 공유를 하거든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니면 뭐, 뭐 화장실은 어디 어디 가라, 어, 뭐,
엠비씨 비거리 우열대 삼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뭐 친분 있는 상가 이런 데서는 뭐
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쓰게 해준다던가, 배달 뭐 일반 대행,
삼백 미터 앞 엠비씨 비거리 우열대 삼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일반 대행이나 뭐 플러스 사무실 이런 곳에서는 정보 공유를 해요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그리고 권역을 벗어나지 않아.
잠시 후 자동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저처럼 뭐 동구 하다가 뭐 그때 어디야, 명덕 이런 데 가다가
잠시 후 엠비씨 비거리 우열대 삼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또 뭐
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처럼 뭐 만촌 갔다가 이러질 않, 않아요. 그냥 자기 정해진 권역이 있어. 정해진 권역이 있는데 거의 뭐 뭐랄까요? 일반 대행처럼 그냥 거의 갔던 데 계속 가는 거지 뭐. 갔던 데 계속 가. 익숙해 이제. 어? 조지다. 콜 아프다. 마. 조지붙다 이거. 콜 아프대.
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.
콜 와뿌띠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가는 길이대. 가는 길이면 아주 꿀이죠. 천천히 가겠습니다. 왜냐면 조리 완료가 오 분이 남았거든요. 그러면 팔 분일 수도 있고 구 분일 수도 있고 요, 저거 사이로 안 갈 겁니다.
잠시 후 엠비씨 네거리
안녕하세요. 쿠팡이십니다. 네. 네. 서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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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. 다행히 집 주변으로 가서 아주 기분 좋습니다. 바로 신규 받기 껐습니다. 바로 껐어요. 신규 주문 껐어. 왜냐? 그만할 거거든. 그만한다. 동대구요. 안녕하세요. 구 케이요. 구 케이. 네. 네. 수고하세요. 우. 우.
회전입니다. 이어서 동대구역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자, 좀 이따 픽업했고, 유튜버, 대구의 유명 유튜버 하수구 대망님 또 차를 봤습니다. 야, 연예인 본 느낌이에요. 연예인 본 느낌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얼굴이 좀 궁금했는데, 아씨, 배달 끝나고 가볼까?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커피라도 하나 사가지고 갈까요? 난 괜찮은데. 그, 그럼 끝나고 한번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가보시죠. 아, 가자, 가자. 따뜻한 커피라도 한번 사드려야겠네. 물론 뭐 개인적인 <laughs> 친분은 있는 거 아니고 그냥 뭐 반갑네요. 보니까 유튜브로 맨날 보다가. 응? 아, 대구의 명물, 대구의 명물, 대구의 hot place 신세계입니다. 신세계 백화점. 매출이 어마어마하다죠. 강시목선 여기도 괜찮다고 하던데. 네, 이디야가 이 층에 있네요.
사이드가 생각보다 길단 말이야. 저게 바이크가 작은데도 사이드가 긴 것 같아. 제 거는 좀 엄청 짧아. 그래서 많이 아, 길어진다 해야 되나. 너무 길면은 또 근데 얘가 바짝 선단 말이에요. 이게 뭔가 사이드가 진짜 별로야, 이, 이 바이크는. 물론 제가 막 바이크가 전문가라서 막 장단점을 다 알고 산 건 아니고 그냥 싸길래 샀습니다. 주행거리도 많아요, 이거. 근데 아, 백 씨씨. 근데 백 씨씨를, 어? 전기 바이크구나. 백 씨씨를 살까 싶었는데 구십구 씨씨. 제가 막 보험 이런 걸 잘 알았으면 그냥 구십구 씨씨를 샀을 것 같아요. 이게 오십 씨씨 이하인가? 오십 씨씨 이하 뭐 소형 뭐, 뭐가 있고, 그 다음에 백 씨씨 이하, 그냥 구십구 씨씨까지죠.
잠시 후 동대구역 방면
오십 씨씨 이상, 백 씨씨 이하. 그게 뭐, 뭐 B고, 그 다음에 아씨 뭐더라, 백이십, 백, 백일 이상, 아 백 이상, 백오십 이하인가? 이렇게 또 보험이 나뉘고, 하여튼 뭐 이렇게 또 바이크도 보니까 나뉘더라고요, 이게. 아, 택시 많죠? 대구 택시 진짜 문제입니다, 문제. 이거 줄대기라, 줄대기. 우와, 택시 봐. 택시 진짜 많아요. 와.
오백 미터 앞 동대구역 법원 검찰청 방면 교단입니다.
어, 뜨끈뜨끈합니다. 이거 보세요. 파스타를 먼저 받고 오야지를 갔다 말이죠. 파스타를 먼저 가고 오야지를 갔는데 배달은 또 오야지부터 가. 왜 그러죠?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쿠팡이 그렇게 하래요. 파스타를 가고 파스타를 먼저 받고 전골, 전골을 받아서 갔잖아요. 근데 배송은 또 전골부터.
떡볶이 사올래?
떡볶이?
어.
동대구역 쪽에 떡볶이 문 여는 데 있나?
어?
동대구역 쪽에.
제 롯데리아 나지 안 갔지?
롯데리아는 동대구역 가니까 거기는 한 시까지 하더만. 이제 롯데리아 갈라 하는데?
아, 근데 느끼한 거 못 먹겠는데.
이까지 못 먹겠지? 떡볶이 한 찾아가 내가 사갈게.
아.
어?
뭐 돈 벌면 이거 뭐 사 못 보고.